네, 여기는 갈라파고스입니다. 지금 다이빙 장소 이동 중에 있습니다. 어느 정도 경력자들만 타는 곳이라서 조금 재미있는 다이빙 포인트로 가지 않나 싶습니다. 요 앞에 있는 요 두 사람이 스텝이고요. 스텝, 스텝, 그리고 요 다이빙 장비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이제 전부 게스트 손님들입니다. <laughs> 예, 전부 다이빙 장비인데 젊은 사람이라서 영어 Spanish를 쓰기 때문에 아주 시끄럽습니다. 예, 배가 모터가 모터보드 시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예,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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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또 재밌는 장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빙을 마치고 이제 다시 우리가 원래 있던 섬으로 귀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다이빙에서는 대형 만타가오리를 비롯해서 상어 그리고 여러 가지 어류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재미있고 흥분된 표정들입니다. 네. 네, 여기는 에콰도르에서 본토에서 약 한 2000km 정도 떨어져 있는 갈라파고스 산타크루즈 섬입니다. 이렇게 옷을 아무데나 벗어나도 아주 안전한 도시입니다. 네, 앞으로 다이빙하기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쏘리. 네. 그래서 저는 조금 있다가 같이 간단한 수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갈라파고스 마지막 날입니다. 여기는 아까 낮에 왔었는데 오후 4시 오픈한다 그래서 지금 찾아왔고요. 지금 저녁 6시 넘어가고 있는데, 네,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서 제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모히또 한잔하고 맥주 한잔 마시고 제 가방에 있는 거요. 예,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은 조금 이래서 그런지 손님이 조금 없네요. 예. 그리고 이 갈라파고스의 바다에 사는 생물들이 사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 해변가에 붉은 게가 많이 있습니다. 완전히 개판입니다. 개판.